집사님 떡국 맛있어요?
아주 좋아요.
떡국 맛있어요. 아이고. 우리 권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떡국 맛있어요?
권사님이 끓인다 맛있어.
<laughs> 권사님 떡국 맛있어요?
유명한 솜씨인데 뭐.
아이고, 전부 다 맛있게 드시니까 좋네요.
감사합니다. 짜잔.
짜잔. 장권사님 떡국 맛있어요?
맛있어요.
맛있게 많이 드세요. 아니 홍 집사님 떡국도 못 드시고 어떡해? <laughs> 장로님 맛있습니까?
맛있어서 잘 넘어갑니다.
심재영 집사님 떡국 맛있어요?
아이고.
아이고. 와, 멋있다. 우리 훈이 선생님. <laughs> 재영 집사님 떡국 맛있어요? 예. 어머니 집사님 떡국 맛있어요?
하나 죽어도 몰라요.
아이고, 하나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